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바이블 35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닮은 성품 가운데 진실에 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을 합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고. 에베소서에서 신앙인들에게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권면을 합니다. 옛사람은 욕심과 죄성의 지배를 받는 존재지만 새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와 의와 거룩함을 따라 지어진 존재입니다. 마치 더럽고 낡은 옷을 벗어버리고 새롭고 깨끗한 옷을 갈아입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은 단순한 도덕적 권고가 아니라 존재 자체의 변화를 말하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이미 새 사람으로 부름받았으며 그 부름에 합당하게 살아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진실하시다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신명기 32장 4절에서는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거짓이 없으신 분이라 하며 히브리서 6장 18절에서는 하나님께는 거짓말하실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본성 자체가 진실이기 때문에 그분은 약속을 변함없이 신실하게 반드시 이루심을 우리가 믿어야 할지입니다. 또 그렇게 이루어 주십니다. 세상은 언제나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의 기초는 하나님이 얼마나 진실하신 분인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 에멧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히브리어로 진실을 뜻하는 단어가 에메트입니다. 에멧. 이 말은 단순히 거짓이 없는 것을 넘어서서 견고하고 신뢰할 수 있고 흔들리지 않는 확신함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맞습니다. 바로 그런 분이십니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언제나 변할 수 있는 우리와는 본질적으로 다르신 분이시죠. 그러므로 새 사람의 삶은 하나님을 닮아 흔들리지 않는 진실함 위에서 사는 삶입니다. 옛사람의 특징이 거짓과 위선이라면 새 사람의 특징은 진실과 신실함이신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모습은 무엇일까요? 바울은 에베소서 4장에서 옛사람의 특징을 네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거짓과 위선이죠. 사람들 사이를 분열시키고 상처를 주는 태도를 말하고 있죠. 그리고 영적인 무관심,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중심에 두고 신앙을 소홀히 여기고, 그리고 경건의 생활에 관심이 없는 그런 부분들이죠. 세상 가치를 추종함도 나옵니다. 세상의 기준에 물들어서 진리를 외면하는 삶을 말하고 완고한 마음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헛된 생각과 마음의 완고함에 빠져서 변화하지 않는 모습, 이런 모습들은 결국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며 관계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새 사람을 입기 위해서 변화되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새 사람의 삶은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마음의 새로움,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부드럽고 겸손한 마음인 것이죠. 그리고 영적인 성숙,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자라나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공동체 의식이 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태도, 그리고 품어주는 태도, 그리고 용납해주는 태도, 공동체 의식에서 필요한 부분들이죠. 그리고 거룩한 삶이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사는 삶이죠. 즉, 새 사람의 삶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성령 안에서 자라가는 그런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구체적으로 새 사람의 삶은 이렇게 드러납니다. 정직한 삶, 그리고 화해와 용서가 일어나는 삶, 섬김과 겸손이 있는 삶, 그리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이죠. 다시 말하면 거짓말하지 않고 진리를 말하는 삶 속에서 분노를 다스리고 용서를 통해 용납을 통해 관계를 회복하는 것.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작은 것부터 섬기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날마다 날마다 거룩하여지는 것. 이것이, 이 모든 것들이 결국 하나님의 닮음에서 비롯된 열매입니다. 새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21절에서 24절의 말씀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진리를 아는 자로서 옛사람과 새사람을 분명하게 대조합니다. 옛사람은 죄의 지배 아래 있었지만 새사람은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입니다.
변화는 외적인 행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적인 근본적 회복에서 시작되어야 됩니다. 즉, 마음이 새로워질 때 삶 전체가 새로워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실제 삶에서의 적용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는 신뢰를 회복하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습관을 버리고 진실을 말함으로써 깨어진 관계에서 신뢰가 회복됩니다. 진실을 말해야 되죠. 우리는 늘 거짓말하기 쉽고 늘 익숙합니다. 거짓말하기에. 하지만 그런 삶을 버리고 더욱더 관계를 새롭게 하기 위해선 진실된 우리의 모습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분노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참된 평화가 있으려면 우리가 분노를 잘 다스리고 감정을 잘 조절해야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는 격려와 위로, 그리고 서로를 품어주고 사랑하고 아끼고 용납하는 그런 부분들로 서로를 세워줌으로써 우리가 실제로 공동체를 잘 섬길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직장과 가정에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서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날 때, 그런 증인의 삶을 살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빛과 소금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닮은 삶에 도전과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새 사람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유혹도 있고요, 두려움도 있고요. 인간의 한계가 늘 도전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동시에 놀라운 축복도 있습니다. 하나님과 깊은 친밀함을 누리게 되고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자리하게 되고 공동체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힘이 우리에게 생기는 것이죠. 진실한 삶은 단순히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강력한 능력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또 아이들과 함께 나눌 때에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결론을 짓겠습니다. 진실하신 하나님을 닮아 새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바울의 마지막 권면은 분명합니다. 진리를 따라 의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하나님의 영원한 진리와 신실함의 근원되심을 고백하고, 우리가 그분을 닮아 진실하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